안녕하십니까, 코인하지마입니다. 지금 뭐가 팔렸더라고요. 자정이 돼서 그런 건지 4,000원이 팔려 있네요. 시장이 좀 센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뭔 일이지 하고 보니까 비트코인이 이런 식으로 하락 추세에서 다시 반등이 좀 나왔나 봅니다. 이렇게 1시간 봉에서는 빵, 빵 터졌어요. 빵. 이것 때문에 지금 다른 것도 잠깐 반등이 나오면서 수익이 난 게 있는가 봅니다. 뭐 이거는 또 이렇게 올리는 차다 또 뺄 수도 있는 거고요. 알 수가 없죠. 항상 희망으로 돌리면 안 됩니다. 우리는 냉정하게 기계처럼 원칙 매매만 딱딱 하면 됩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매도된 거는 우네트워크, 오션프로토콜, 더그래프, 재스미코인, 폴리곤 이렇게 총 5개네요. 5개. 5개가 익절이 되었네요. 자, 그러면 이제 뭘 살까요? 4,000원을 2,000원으로 나눠서 살까요? 아니면 4,000원을 한 번에 다 살까요? 지금은 위험한 시간입니다. 12시부터 자정 한 10분, 15분, 20분간은 좀 위험한 시간인데 함부로 사면 안 되겠죠. 올라가는 거 함부로 사면 안 됩니다. 세럼 위험하네요. 세럼도 바닥인데 200원일 때하고 비교하면 세럼은 바닥 금액이 200원이었죠. 200원. 지금 600원이 넘잖아요. 그래서 3배가 넘게 올랐네요. 이건 좀 다른 종목 찾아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웹 프로토콜, APM 코인, 리저브라이트 해외 거래소 있고, 시총 2300억 괜찮고 BB 등급 차트만 보면 완벽한데요. 차트가 월봉은 당연히 바닥이고 주봉도 괜찮고 바닥이고 일봉 바닥이, 네, 이 정도면은 살만은 하네요. 이걸 일단 절반만 사볼까요? 리저브라이트 절반 사면, 네, 매도가 되네요. 5%, 10%. 좋습니다. 일단 리저브라이트를 선택했고 나머지 하나를 더 사야 되겠는데, 스탯? 일단 스탯은 해외 거래수 있고 또 정보. 자, 시총은 45억 너무 적네요. 스탯은 소셜 트레이딩의 다양한 한계점을 해결하고자 하며 트레이드 및 소셜 트레이딩의 전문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만들어진 플랫폼이다. 신원 인증부터 트레이더들을 위한 여러 툴을 제공하여 투명하고 신뢰할 수 있는 시장을 만들어 나가고자 한다. 이거 일단 상장이 언제 했죠? 월봉, 일봉. 뭐 이거는 그냥 하락 추세? 이거는 손대지 말아야 되겠네요. 이건 손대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종목이. 아치루트, 큐텍, 호라이스, 비너스, 스시스왑. 일단 스시스왑 없고, 뭐 시총도 높고 3600억 바닥이고, 월봉 바닥. 자, 일봉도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네요. 1200원, 1700원. 스시스왑으로 저는 결제했습니다. 자, 스시스왑 시장가 매수하고, 됐네요. 자, 뭐 오션 프로토콜이 수익이 잘 나오고 있는데 더 그래프도 그러고 두고 봐야죠 뭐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